자, 안녕하십니까, 그녀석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무엇을 가져왔냐, 바로 이 왓따입니다. 왓따. 예전에 여러분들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는데 45번 예전에 그런 걸 했거든요. 왓따를 홍보하기 위해서 이상한 대회를 열었습니다. 바로 이 대회죠. 아, 다 보셨나요? 바로 그렇습니다. 롯데사에서 만든 이 왓따를 홍보하기 위해서 가장 큰 풍선을 불 수 있다고 이렇게 홍보를 했죠. 한번 찾아봅시다. 아마 유튜브에 찾아보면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일 조회수 제일 많이 받은 걸 보겠습니다. 130만 회? 와, 미쳤네. 풍선껌 크게 불기 챔피언십 왓따 풍선껌 챔피언 시즌. 와, 시즌4까지 있어? 와, 아, 이거 한 개만으로 한 거네요 이거. 와, 이거 솔직히 에바 아닙니까 이거? 무슨 머리보다 더 크게 불고 있어. 50.8cm랍니다. 미쳤네. 그래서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이 50.8cm를 한번 넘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50.8cm는 감이 옵니까? 자, 그래서 제가 줄자를 갖고 와서 50.8cm가 얼마나 긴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이게 50.8cm인데 여기서 잡은 부분에서요, 풍선껌을 이만큼 불었다는 겁니다. 세계 기록을 가진 그 아저씨한테 한번 도전장을 내보자고요. 풍선껌 여러 개를 사용해서 그렇게 크게 불었는 줄 알았는데 한 개만 사용하나? 근데 한 개만 사용해서 그게 안 될 텐데. 보세요, 이거 재질이 좀 다른 것 같잖아요. 애초에 이 풍선껌은 재질이 좀 다른 것 같아요. 50.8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룰을 찾아보니까 룰이 안 나옵니다. 기네스 룰이 안 나올 뿐더러 찾기가 좀 힘드네요. 그래서 롯데 제과에서 만든 풍선껌 불기 대회 룰로 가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제가 봤을 때 한 개입니다. 풍선껌 한 개를 넣고 3분 이내에 가장 크게 분 풍선껌을 기준으로 그걸 잡는데 <laughs> 심사 기준이 뭐냐? 예술 10점, 풍선 모양의 예술성, 두 번째 기술, 추잉 시간, <laughs> 배합까지 걸리는 시간, 그 다음에 창작, 껌으로 표현할 수 있는 개인기의 창의성, <laughs> 완성도 20점, <laughs> 대회 취지에 부합하는 풍선 크기. 그러니까 말 그대로 풍선껌으로 지랄 라는 표현 같은데 저는 그냥 크기로만 가겠습니다. 여기 봤을 때 273.441인가? 그게 시즌2 우승자의 크기더라고요. 자, 밀리미터면 계산을 해보죠. 27.3cm 정도? 28cm가 나오면 이긴다는 거네요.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Mission 1.
이렇게 스톱워치를 켜놓고요, 3분 이내에 크게 불면 된다는 거잖아요. 콜라맛 한 개를 꺼내서요. 오, 5개 들어있네요.
자, 이 껌을 사용해서 크게 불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chewing 시간은 포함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바로 불어버리던데. 그러니까 일단 chewing 시간은 집어넣어놓고 바로 부는 거로 들어갈 때 이렇게 시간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3분 스타트. 한 개로 잘 안 되는데요?
6.5 hours later.
근데 이거 왜 안 되지? 이거 한 개로 이거 한 거 맞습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여기 보세요. 이게 정확히 롯데사에서 나온 예전에 2015년 신청 방법이 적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정확히 껌 몇 개 씹으라는 얘기가 없어요. 룰 자체가 제대로 정해진 게 제대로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껌의 양을 조절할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 세 통 다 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개째, 세 개째, 네 개, 다섯 개. 와, 턱이 아파요. 턱이 아파. 8개. 지금까지 8개 씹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도 껌을 굉장히 큰 걸 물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큰 걸 한번 불어봅시다. 자, 다시 타이머 3분을 재고 얼마나 크게 하는지 한번 불어봅시다. 타이머 시작. 너무 많아서 안 부서져요. 너무 많아요. 제 턱이 터질 것 같아요, 그냥. 제가 평생에 이렇게 많은 껌을 씹어본 적이 없어요, 진짜. 일단은 한번 씹어본 결과 8개는 너무 많고 한 5개, 한 통, 껌 한 통 정도를 다 집어넣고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시행착오 많이 겪었네요, 진짜. 첫 번째, 이거 한 개로는 안 된다. 두 번째, 8개로는 안 된다. 세 번째, 5개, 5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개.
자, 이번에 진짜 다시 한번 도전해보죠. 3번 세팅을 해놨고요. 이게 마지막 도전입니다. 3, 2, 1. 시간 다 돼버렸습니다. 아, 아까 전에 그 20점 몇 센치? 그 정도가 이제 제 최대인 것 같은데 확실히 5개 하니까 조금 더 커진 느낌이 있네요. 근데 제 입에도 5개가 너무 커요. 한 3개? 3개나 4개 정도면 진짜 원하는 크기의 풍선껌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no rule로 해가지고 시간 제한 없이 가장 큰 거를 만든 거를 찍고 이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정확히는 못 찍지만 대충 이 정도 나왔습니다. 24cm? 24cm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때 시즌2 우승자가 27.4였거든요. 그게 풍선껌 한 개로 그렇게 된 거였으면 진짜 존경하는데 진짜 박수 받을 만합니다. 제가 아무리 찾아도 그 룰에 대해서 나오진 않길래 제 마음대로 그냥 임의대로 5개 집어넣고 해가지고 이 정도로 크게 나오는 거지, 한 개로 그렇게 된 거였으면 저는 진짜 찝도 안 되겠네요. 이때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밑에 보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신 거 아시죠? 다음 만날까지 아데오스!